안녕하세요 여러분, 심프팀의 어둠의 공학자 심프입니다. 오늘은 아이스박스와 주변 물품들을 이용하여 더위를 시원하게 해줄 아이스 에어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오늘의 재료들입니다. 좀 북적북적하죠? 아이스박스, 백이십 밀리리터의 쿨링 팬 두 개, 백이십 밀리리터의 먼지 필터, 스텐 후드 캡, 사각형의 방향제 케이스, 오 볼트 삼 암페어 또는 십이 볼트 일 점 이 암페어의 총 십오 와트 어댑터, 가변 step-up 컨버터, 삼 단 락커 스위치, 고휘도 엘이디 blue 두 개, 에스더블유 이백 디 단방향 스위치, 백 옴 저항과 삼백삼십 옴 저항 또는 사백칠십 옴 저항. 저는 영 점 오 와트를 이용하지만 여러분들은 가능하시면 삼 와트짜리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육 와트에서 팔 와트의 오십 옴 저항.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사 와트 백 옴밖에 없는데요. 여러분들은 육 와트에서 팔 와트를 견디는 오십 옴 저항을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광확산 필름, 에이더블유지 이십사의 전선, 각종 소도구들, 멀티미터기, 인두기, 글루건, 사각형의 네오디움 자석. 자, 디아이와이를 시작하기 앞서 이 배치도를 참고하세요. 이 배치도를 보고 하시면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 가변 step-up 컨버터의 전압을 올려야 하는데요. 가변 step-up 컨버터, 멀티미터기, 그리고 오 볼트를 공급할 수 있는 것을 준비하세요. 저는 여기에 있는 오 볼트 어댑터로 전압을 올리겠습니다. 셋업을 할 땐 꼭 오 볼트로 하세요. 초기 전압이 높으면 탑니다. 브이인에 어댑터 전원을 공급해 주시고요. 브이아웃은 테스터기를 꽂아줍니다. 자, 보시면 초기 전압이 오 점 칠 볼트가 나왔네요. 여기 가변 저항을 일자 드라이버로 돌려 전압을 높여줍니다. 반시계 방향이죠. 저는 십오 볼트까지 높일 거예요. 자, 되었죠? 이 가변 step-up 컨버터는 여러 전압으로 가변이 가능합니다. 다만 입력은 출력보다 낮아야 합니다. 명심하세요. step-up이니 당연히 입력보다 출력이 높아야 한다는 사실. 십오 볼트 세팅 끝! 이제 이 스티로폼을 준비해주세요. 여기에 스텐 후드 캡하고 쿨링 팬 두 개를 달 겁니다. 미리 달고 해야지 편하겠죠? 뒤에 튀어나온 부분에 닿지 않게 여유 있는 배치를 해줍니다. 스티로폼이 맞물리는 부분이니 조심조심. 저는 이렇게 배치했습니다. 이제 유성펜으로 샤샤샤!
후드 캡은 조금 앞으로 전진 배치하겠습니다. 실수 실수. 누구나 실수하죠. 그 다음 큰 커터칼로 정말 조심조심 잘라줍니다. 퍽하면 스티로폼이 부러질 수도 있고요. 또는 손이 다칠 수도 있겠죠. 스테이크를 자르듯 조심조심. 여러분들은 스테이크를 자를 때 과격하게 막 자르진 않겠죠? 자, 스테이크처럼 싹둑싹둑, 아, 싹둑이란다. 쓱쓱이죠. 제가 사실 스테이크를 가위로 자릅니다. 자, 구멍이 뻥 뚫렸습니다. 여기에 부품들을 끼워봅시다. 자, 딱 맞죠? 환상의 사이즈. 후드 캡 구멍의 경우는 살짝 더 넓혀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표면이 매끄러운 테이프로 붙여주시고요. 저는 피브이씨 테이프를 썼습니다. 후드 캡에다도 붙여주시고요. 이건 마찰을 최소화시키고 스티로폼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자주 움직여야 하니까 말이죠. 매년 여름마다 만들긴 힘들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쿨링 팬은 이렇게 글루건으로 쫙 두 개를 붙여줍니다. 전선 위치 확인하시고요. 가능하면 한쪽으로 몰아줍시다. 앞으로 글루건을 많이 써야 하니 더욱 큰 글루건으로 사용하겠습니다. 대왕 글루건! 쿨링 팬 방향을 잘 확인하세요. 이쪽은 바람이 들어가고 이쪽은 바람이 나오는 쪽입니다. 자, 테두리에 글루건을 싹싹 둘러주시고요. 그리고 쿨러 구멍에 썩 하고 맞춰줍니다. 뒤에 정리를 해주세요. 틈에 글루건으로 싹 뿌려줍니다. 자, 다 되었고요. 여기가 보기 싫으니 색깔 있는 테이프로 싹! 공돌이 센스! 쿨링 팬 전선을 적당히 잘라줍니다. 이번엔 방향제 케이스를 준비해 주시고요. 방향제 없으면은 아무 플라스틱이나 쓰세요. 스위치와 전선 구멍에 맞게 뚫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칼로 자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다 글루건으로 도배를 했습니다. 빛 확산이 잘 되고 뭔가 얼음 느낌이 나서 멋질 것 같았는데요. 아, 그런데 실패인 것 같군요. 정말 더럽습니다. 여튼 계속 해봅시다. 이제 컨트롤러 부분을 만들 시간입니다. 아까 세팅이 끝난 가변 step-up 컨버터, 오 볼트 삼 암페어의 어댑터, 단방향 스위치를 준비해주세요. 물론 전선도 잊지 마시고요. 멀티미터로 이 단방향 스위치를 테스트해봅시다. 자, 방향에 따라 전기가 통하고 안 통하고 하죠. 이 방향을 잘 기억하세요. 단방향 스위치에 전선을 비비 꼬아주시고요. 갑자기 이제 스크류바가 떠오르는 것 같네요. 이 단방향 스위치를 어댑터 마이너스 선에 연결을 해줍니다. 참고로 어댑터의 플러스 마이너스 구분하세요. 흰색 줄이 있는 곳이 플러스입니다. 단방향 스위치 윗부분에 전선을 다시 꼬아주시고요. 납땜할 부위에 페이스트를 바르시고 그 다음 납땜을 쫙! 플러스 쪽도 전선을 비비 꼬아 납땜을 해주시고요. 수축 튜브로 마무리!
자, 이 부분을 가변 step-up 컨버터에 연결을 할 겁니다. 가장 먼저 전선을 까줘야겠죠. 아이, 부끄러워. 플러스 마이너스 꼭 구분하세요. 여기 브이인에 연결을 하시고요. 페이스트를 발라주시면 납땜이 더욱 잘 됩니다. 여러분들도 납땜 고수가 되실 수 있다는 사실! 자, 납땜이 끝났습니다. 멀티미터기로 입력이나 출력 단자에 꽂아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자, 잘 나오죠? 나머지 브이아웃 부분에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꼬아주시고요. 페이스트를 발라 납땜을 잘 해줍니다. 이쁘게. 이제 제작한 케이스에 배치를 합니다. 물론 글루건으로 쫙! 스위치하고 가변 step-up 컨버터 단방향 스위치를 배치하였습니다. 단방향 스위치는 이게 거꾸로가 되었을 때 작동해야 하니 방향을 아까 잘 보고 반대로 배치해야 합니다. 스위치를 멀티미터기로 테스트를 해봅시다. 보시면 일단은 이쪽에서 삐 소리가 나고요. 이 단은 여기서 삐 소리가 나오네요. 아, 저 욕한 거 아니에요. 그냥 진짜로 삐 하고 소리 납니다. 이렇게요. 그럼 가운데가 중심이니 마이너스 선을 가운데에 납땜을 해줍니다. 이 마이너스 선은 step-up 컨버터에서 나오는 브이아웃 마이너스 선입니다. 이 단 스위치는 그냥 전선을 납땜해 주시고요. 일 단 스위치는 저항이랑 전선을 납땜해 배치를 해줍니다. 저는 사 와트 백 옴밖에 없어서 이걸 사용하지만 여러분들은 이십 옴에서 오십 옴의 팔 와트 또는 육 와트 저항을 사용하세요. 꼭이요. 안 그러면 저항에서 백이십 도에 근접한 열기가 팍팍 나옵니다. 물론 계속 사용이 가능하지만 수명이 짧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저항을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센 바람만 사용하실 거면요. 저항은 약한 바람을 선택할 수 있게 다는 겁니다. 그러니 센 바람을 좋아하는 분들은 그냥 저항 없이 온오프만 가능한 이 단 락커 스위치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참고하세요. 고휘도 엘이디 blue 두 개하고 삼백삼십 옴, 백 옴 저항을 준비합니다. 여기 저항의 경우도 삼 와트 정도는 버텨야 합니다. 저는 영 점 오 와트짜리밖에 없어서 이걸 쓰지만은 오래 사용하시려면 삼 와트 이상의 저항을 사용하세요. 오늘은 없는 게 맞네요. 없어도 너무 없어서 앞으로 부품을 더 주문식해야 하겠습니다. 두 개의 엘이디를 직렬로 연결해주세요. 즉 엘이디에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결합돼야 합니다. 그리고 저항도 직렬로 연결해주시고요. 납땜 쭉. 이제 저항과 엘이디를 직렬로 연결해주세요. 아무 곳이나요. 그리고 납땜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전선을 양쪽에 연결을 하시고 납땜을 해줍니다. 그리고 수축 띠부를 끼우시면 당신은 센스 만점! 자, 엘이디 모듈이 완성되었죠. 저항을 사용하는 이유는 전압을 분배시키기 위함입니다. 십오 볼트에 그냥 꽂으면 펑 터지겠죠. 엘이디를 가운데 배치시켜줍니다. 당연히 글루건으로 쭉!
그 다음 엘이디 모듈의 마이너스 부분을 스위치 일 단 쪽에, 즉 저항이 연결된 부분에 납땜을 해줍니다. 여기요. 이제 나머지 선들을 통합시킬 시간입니다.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모두 꼬아줍니다. 그리고 네오디움 자석 사각형을 준비해 주시고요. 벤치에 딱 붙인 후 여기에 납땜을 시켜줍니다. 페이스트를 바르시고 납땜을 재빨리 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네오디움 자력이 약해집니다. 자석은 열기에 매우 취약하다는 사실 기억하세요. 그러니 속전속결로 해결합시다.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 부분은 모두 납땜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글루건으로 배치를 시켜줍니다. 이건 좀 배치시키기 좀 힘드니까 핀셋으로 해줄게요. 글루건을 쫙 짜주시고 옆구리에 싹 붙이시면 끝입니다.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 다시 스티로폼 뚜껑으로 돌아와서 네오디움 자석이랑 쿨링 팬이랑 납땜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컨트롤러 네오디움 자석 쪽에 네오디움 자석을 하나씩 다 붙여주시고요. 쿨링 팬 길이를 적당히 잘라주시고요. 쿨링 팬 두 개를 서로 병렬로 꼬아줍니다. 그리고 전선을 여기다 대시고 페이스트를 바르신 뒤에 전선을 납땜해줍니다. 이쁘게. 이것도 속전속결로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시간이 지체되면 자력이 멀리 떠납니다. 네오디움 자석에 글루건이나 본드칠을 한 후 재빨리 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시간이 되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에 글루건으로 봉황을 해주시면 짜잔, 완성! 물론 저기 튀어나온 선들을 모두 정리해줘야겠죠. 자, 글루건으로 이렇게 스티로폼을 조금 녹이신 다음에 홈을 만들어서 그 안에 선을 집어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글루건으로 다시 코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깔끔하죠? 아, 좀 더러운가? 다시 컨트롤러로 돌아와서 광확산 필름을 붙여주겠습니다. 제가 디자인한 게 너무 괴상하기 때문에 광확산 필름을 사방에 붙여 붙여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칼을 사용하실 땐 조심조심. 아야 하면 아프죠? 자, 다 되었습니다. 컨트롤러에 전원을 공급하면 보세요. 잘 작동되죠? 뒤집히면 전원이 끊기고요. 이렇게. 참고로 저항이 뜨거우니 여기에 알루미늄 방열판을 달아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물론 저항 주변에 글루건 칠이 되어 있다면 나중에 뜨거워서 녹아내릴 수 있으니 알루미늄 테이프를 붙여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합선이 안되게 조심조심 해줘야겠죠. 이제 먼지 필터를 끼워봅시다. 일단 두 개 먼지 필터를 글루건으로 또 붙여주시고요. 그놈의 글루건 계속 나오네요. 밑에 네오디움 자석을 두 개씩 대각선으로 배치해줍니다. 그리고 위에 글루건으로 쭉 뿌려주시고요. 덮어주고 기다립니다. 그러면 자석이랑 먼지 필터랑 딱 달라붙겠죠. 서로 사랑하는가 봐요. 그리고 떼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웬만한 먼지는 다 여기서 걸러지겠네요. 그렇죠? 깨끗한 공기가 좋으니까. 이제 스위치 설명과 제품 이름을 부착해줍니다. 싹둑싹둑 조심조심. 여기에 풀칠을 해주시고요. 입에 풀칠하지 마시고 여기에요. 투명 테이프로 코팅을. 스위치 부분도 태풍 모드 싹! 심프팀 스티커도 붙여줍니다. 여기 큰 거 하나, 저기에 작은 거 하나, 끝! 멋있군요. 정말 멋있어. 자, 아이스 에어 컨디셔너 마크 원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일단 작동하는 모습을 보시죠. 태풍 모드에선 바람이 샥 나오고요. 쿨링 팬도 잘 돌아가죠. 닭도리가 신기해서 보다가 다쳤네요. 이런 이런 위험하니까 먼지 필터를 필히 장착해줍니다. 먼지를 걸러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위험으로부터 보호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컨트롤러를 떼면 멈춥니다. 후드캡도 잘 돌아가죠. 아이스 에어 컨디셔너 마크 원. 여기에 얼음을 넣어야 하니 물들을 얼려줍니다. 냉동고로 쏙! 이제 온도와 바람세기 테스트를 해봅시다. 얼음이 없을 때 태풍 모드를 보시면 바람 온도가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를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이건 그냥 선풍기 바람이랑 똑같죠? 바람 세기는 초속 이 점 칠에서 이 점 오 미터입니다. 취침 모드는 바람이 영 점 칠에서 영 점 육 미터 per sec 정도 되고요. 온도는 비슷하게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 사이입니다. 박스 안에 얼음을 차곡차곡 쌓아봅시다. 자, 냉동고에서 얼음을 꺼내주시고요. 놓치면 아예 하니까 조심조심 해주세요. 자, 물이 꽁꽁 얼었습니다. 꽁꽁. 아이 시원해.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꽁. 여기 박스 안에 얼음을 차곡차곡 쌓아봅시다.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오래 갑니다. 에너자이저. 꽉 차면 열 시간은 거뜬히 갑니다. 중간 정도 차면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은 가고요. 자, 작동을 시키면 와우, 벌써부터 시원한 바람이 나오네요. 온도를 측정해보면 태풍 모드에선 십육 도가 나옵니다. 매우 시원하네요. 그리고 바람 세기는 아까와 똑같이 이 점 칠에서 이 점 오 미터 per sec 정도 나오고요. 이 정도면 에어컨을 열여덟 도로 맞추고 바람 세기를 약하게 한 거랑 똑같습니다. 매우 시원해요. 바람이 솔솔. 별이 여섯 개 땡땡땡땡땡 다섯 개네요. 제가 복면을 쓰고 있는데요. 여기 얼굴을 갖다 대면 너무 시원합니다. 정말 시원해요. 찬바람이 복면 안쪽까지 파고 들어오네요. 정말 끝내줍니다. 너무 시원해서 여기서 살 것 같군요. 잘 있어요, 여러분. 아이 좋아, 행복해. 해피 해피.
사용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컴퓨터를 사용할 때 발밑에, 발밑이 시원하면 온몸이 시원해집니다. 피가 발을 거쳐서 다시 위로 올라가죠. 정말 시원하군요. 열이 더욱 팍팍 나는 게임을 할 때 정말 시원합니다. 아주 쾌적해요. 폰을 만질 때나 공부할 때, 다들 공부할 때만 폰 만지고 계시죠? 잘 때, 잘 때 사용하시면 딱입니다. 끝! 컨트롤러 부분을 자석식으로 사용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거죠. 선에 걸려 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이 뛰어놀다가 선에 걸려 넘어지면은 큰일이 납니다. 특히 이게 책상 위에 올라가 있는데 선에 걸려 떨어지면 크게 다치겠죠. 여기 내부엔 총 이십 킬로그램 정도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선에 걸려도 아이스박스가 떨어지거나 움직이지 않게, 또는 아이들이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였습니다. 선에 걸려도 이렇게 그냥 툭 하고 컨트롤러만 떨어지죠. 또는 아이스 에어 컨디셔너 마크 원이 엎어져도 전원이 차단됩니다. 이러한 안전장치 두 가지를 넣어야 쾌적한 여름을 보낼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아이스 에어 컨디셔너 구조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공기가 나오는 후드캡 조정이 여러 부분으로 가능하고요. 컨트롤러 안전장치가 두 개 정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먼지 필터, 불을 끄면 불빛이 은은하고 좋죠. 바람이 솔솔, 별이 여섯 개입니다. 주의사항으로 제가 사용한 저항은 허용 전력에 미달됩니다. 재료가 이것밖에 없어서 이걸 사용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꼭 팔 와트 이십 옴에서 오십 옴 저항과 삼 와트 사백칠십 옴 저항을 사용하시길 아주 권장드립니다. 그래야 수명이 길고 고장 위험도 적어집니다. 여러분들도 올여름 아이스 에어컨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에어컨은 너무 춥고 선풍기는 너무 미지근할 때 딱 중간 단계가 이 아이스 에어 컨디셔너, 즉 얼음을 냉매로 사용한 선풍기입니다. 온도가 적당하기 때문에 춥지도 않고요, 덥지도 않습니다. 물론 작동 시간은 얼음을 가득 채웠을 때 열 시간이고요. 반 정도 채우면 일곱 시간은 갑니다. 오래 가죠. 또한 전력 소모도 일반 선풍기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이스 에어 컨디셔너와 함께 올 여름을 쾌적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심프팀에겐 불가능한 디아이와이란 없다! 네! <laughs> 유튜브와 페이스북을 구독해주세요. 까똑은 심프팀을 검색, 인스타는 심프팀을 검색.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